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맨체스터 시티와 스페인 대표팀에서 활약 중인 미드필더 로드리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은 열 가지 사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근 발롱도르 수상 소식까지 포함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으니 함께 알아볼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로드리의 본명은 로드리고 에르난데스 카스칸테라드리고 허넨디즈 씨에이에스씨에이엔티입니다. 축구 팬들에게는 로드리로 더 친숙하죠. 로드리는 마드리드에서 태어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유소년 시스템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비야레알에서 그의 재능을 더욱 갈고 닦았죠. 로드리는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했을 정도로 학업에도 열정적입니다. 축구와 학문을 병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지적인 면모를 자랑합니다. 로드리는 비야레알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후 이천십팔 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복귀했습니다. 여기서의 뛰어난 활약은 그를 세계적 미드필더로 자리잡게 했죠. 이천십구 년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 로드리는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페프 가르디올라 감독의 시스템 아래 그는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로드리는 이천이십사 년 발롱도르를 수상하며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가 트레블 프리미어리그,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에프에이컵을 달성하는 데 핵심 역할을 했고 스페인 대표팀으로 유로 이천이십사 우승까지 이끌며 그가 최고의 미드필더임을 증명했습니다. 로드리는 중원에서의 뛰어난 패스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정확한 패스는 맨체스터 시티의 빌드업에 있어 핵심 역할을 하며 팀의 공격을 시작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로드리는 패스뿐만 아니라 수비 능력도 뛰어납니다. 상대팀의 공격을 차단하고 팀의 수비 라인을 안정시키는 그의 플레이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큰 강점입니다. 스페인 대표팀에서도 로드리는 중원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경기 조율 능력은 스페인 축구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로드리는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지능적이고 헌신적인 태도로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맨체스터 시티와 스페인 대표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로드리의 열 가지 사실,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있으셨나요? 발롱도르 수상까지 차지한 로드리의 놀라운 활약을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